안녕하십니까. 먼저 오늘 귀한 시간을 내시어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저는 지난 며칠 동안 오늘 여러분께 드릴 취임사를 준비하면서 그간 저에게 보내주신 신뢰에 대한 감사와 함께 막중한 책임과 사명감으로 가득한 저의 진솔한 마음과 각오를 어떻게 전할까 고민하였습니다. 생각 끝에 다시 한번 출마를 결심했을 때 초심을 가감없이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회원 여러분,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약속한 공약은 회장이라는 직책 전부를 걸고 반드시 실천 실행하겠습니다. 회장이라는 직책이 협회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 되도록 자세와 처신을 반듯하게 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건축사가 한 지붕 한 울타리 안에 하나가 되는 대통합 시대에 걸맞는 회장으로서의 품위를 지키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저는 지난 선거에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생존권을 지키고 키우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건축사의 생존권은 단순히 경제적인 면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건축이 바르게 정의되고 건축이 문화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사회로부터 건축사의 업무와 역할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이를 바라보는 긍정적인 시각이 우선 확립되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 스스로도 사회에서 요구하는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정의 노력과 함께 이에 따른 변화를 주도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과 사회인식의 변화가 맞물려 제 자리를 찾을 때 우리의 일터, 즉 건축사의 생존권은 보장되고 확보될 것입니다. 오늘도 건축사로서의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묵묵히 소음을 다하고 계시는 전국의 회원 여러분, 저는 오늘 제삼십삼 대 회장에 취임하면서 다음과 같은 일부터 시작하고자 합니다. 첫째, 개혁과 혁신, 그리고 변화입니다. 다가올 건축사 대통합의 시대에 걸맞는 체계를 갖추고 준비하기 위해 정관을 비롯한 각종 규정을 전면 재검토하겠습니다. 정관의 규정은 조직 구성원 간의 약속입니다. 방향이 맞아도 방법이 틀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전통과 관행은 계승 발전하겠지만 시대에 뒤떨어진 낡은 관행과 관습은 과감하게 폐기 수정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협회 조직도 보편적인 원칙과 상식이 지배하고 정책의 집행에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인 조직으로 개편 시행하겠습니다.
둘째, 권리와 의무 그리고 자정의 노력입니다. 조직이 얼마나 건강한지의 척도는 조직 내부의 자정 능력에 비례합니다. 대책 없는 온정주의, 좋은 게 좋다는 안일한 과거의 방식에서 이제 탈피하겠습니다. 잘못된 익숙함에서도 벗어나겠습니다. 반면에 견제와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회원의 관심과 건전한 분노를 폭발시켜 이것이 협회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회원의 권리와 권한을 확실하게 보장하겠습니다. 회원은 협회의 정책을 믿고 힘을 더하고 협회는 회원이 원하는 바를 찾아 해결해내는 것, 이것이 신뢰입니다. 이러한 신뢰의 바탕 위에 회원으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공정하고 공평하며 투명한 운영을 하겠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우리의 역할과 의무를 다하고 이에 합당한 권리를 보상받을 수 있도록 회원 모두가 협회 구성원으로 협회의 비전을 함께 인식하고 공유하는 새로운 협회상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함께하는 협회입니다. 최강의 고수는 재야에 묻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회원과 협회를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회장은 바로 회원 여러분입니다. 길게 보면 회장은 주어진 배역을 마치면 무대 뒤로 사라지는 단역 배우와 같습니다. 우리 협회, 우리의 것, 나의 것입니다. 마주보는 방식으로는 상대방을 설득하기도 어렵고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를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이제 주인의식을 갖고 불을 피워놓고 모두 둘러앉아야 합니다. 뜻이 맞지 않는다고 해서 모닥불을 걷어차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개인의 분노와 자존심을 협회의 이익과 혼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와 다른 의견도 수긍하고 이해하려는 합리적인 관행과 조직 문화를 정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회원의 조직 몰입도를 높이고 조직의 활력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각종 대내외 행사는 물론 협회 회무에 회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문을 크게 열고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지금은 더 넓게, 더 멀리 내다보는 미래지향적인 지혜와 안목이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일시적인 혼란과 희생이 두려워 변화하지 못하면 나중에는 선택할 길마저 막혀버릴지 모릅니다. 하나씩 양보하고 뺏기다 보면 전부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제가 회원의 맨 앞에서 찬 바람을 맞겠습니다. 지금 해결해야 할 현안들은 정책 소비자인 회원들이 만족할 때까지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신속하게 처리한 것 못지않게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은 더디더라도 정확하게 가야 할 방향을 설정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협회와 외부와의 접촉을 보다 더 넓혀 소통과 교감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위한 답을 찾고 해결해 내겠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신뢰에 보답하는 힘 있는 협회, 꼭 필요한 협회를 만들겠습니다. 저에게 삼 년의 시간을 허락하신 회원의 뜻을 새겨 현재 진행 중인 현안을 신속히 마무리하여 건축사 대통합의 시대를 열고 이를 넘어 건축계가 하나 되는 더 높은 대통합의 초석을 다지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다 함께 갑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